안녕하세요, 조피디입니다. 아, 이제 벌써 추워져 가지고 가을이 깊어졌고 이제 좀 있으면 더 추운 겨울이 다가오고 있죠. 근데 자전거 타다 보면 진짜 살 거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 옷값이 진짜 장난이 아니죠. 특히 겨울 옷값은 정말 비싸죠. 솔직히 빕숏이나 반팔 저지 같은 경우는 가격도 상대적으로 더 저렴할 뿐더러 한번 사면 그래도 한 일 년에 절반 이상, 육 개월 이상을 입거든요. 그러니까 어, 좀 비싼 메이커여도 한두 개 사더라도 충분히 뽕을 뽑을 수 있는 그 정도 입는 기간이 되는데, 특히 이 겨울옷 같은 경우는 가격도 훨씬 비쌀 뿐더러 입는 기간도 짧아요. 끽해야 뭐 한 두어 달 입을까? 근데 가격은 반팔 저지나 빕숏보다 겨울용들은 한 두 배 비싸죠. 그러니까 상당히 부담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음, 뭐 제가 지금 몇 가지 제품들 이렇게 화면으로 보여드리고 있지만, 와, 이 자전거 옷은 진짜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좀 비싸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여름에 이제 반팔이라든가 빕숏은 메이커를 이제 많이 입지만, 겨울옷 같은 경우는 가능하면 저렴한 메이커 좀 없나 하고 많이 찾아서 구입해서 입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대적으로 입는 기간도 짧고, 그리고 가격이 일단 비싸기 때문에 아주 비싼 거 그냥 한 벌 사느니 좀 저렴한 거 두세 벌 사자 뭐 이렇게 생각하고 좀 저렴한 메이커를 사서 입는 편입니다. 좀 저렴한 의류를 찾다 보면 국내에 뭐 브랜드들도 많이 있지만 그래도 아무리 저렴하다고 해도 비싸요. 근데 알리의 가격을 보면 진짜 말도 안 되게 싸죠. 말도 안 되게 싸고, 또 예전과 다르게 어, 알리 제품들도 품질이 많이 올라와 가지고 실제로 입을만 합니다. 뭐 가격 대비로 보자면 정말 말도 안 되는 품질을 보여주는 제품들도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랑 같이 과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하는 그래도 입을 만한 괜찮은 메이커들은 뭐가 있는지 제가 다섯 가지 정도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알리 화면 보면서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알리에서 의류를 고르실 때 제가 딱 한 가지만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짝퉁은 가능하면 구입을 하지 마세요. 어, 알리 의류를 보다 보면 짭이 굉장히 많거든요. 우리가 이제 익히 알만한 브랜드들의 대놓고 짝퉁 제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가능하면 그런 제품을 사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런 제품들의 품질이 오히려 더 안 좋고요. 짭이라는 이유로 가격도 조금 더 비쌉니다. 그 대신에 품질은 더 안 좋고, 그리고 막상 사도 쪽팔려서 입기도 좀 쉽지 않아요. 차라리 그냥 아무것도 안 써지고 그러면은 그냥 뭐 입고 나가도 아무렇지도 않은데 짭을 입고 나가면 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알리에서 의류를 구입하실 때는 짝퉁은 구입하지 마세요. 짝퉁은 구입하지 마시고 제가 지금 소개시켜 드리는 업체들처럼 그래도 자기들 좀 이름을 달고 만드는 이런 업체들 거 구입해서 입으면 아마 최소한 후회는 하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알리의 자전거 의류 오 대장, 제가 뭐 오 대장이라고 하긴 했지만 제가 나름대로 괜찮게 생각하는 다섯 개 업체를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그 첫 번째로 스펙셀이라고 하는 회사거든요. 스펙셀. 어, 저도 이거 이 제품을 한두 개 사봤는데 괜찮습니다. 품질이 상당히 괜찮아서 첫 번째로 이 스펙셀이라는 업체를 선택을 했습니다. 어, 이 스펙셀이라는 업체도 좀 라파 짝퉁 같은, 라파 짝퉁 이런 거 진짜 거의 대놓고 라파죠. 이렇게 라파 짝퉁 같은 좀 디자인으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또 그렇지 않은 제품들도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단순한 디자인에. 그러니까 굳이 라파 짝퉁 구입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런 식으로 좀 단색을 가지고 있거나 그냥 스펙셀 고유의 단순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제품 구매하시면 후회는 하지 않으실 겁니다. 겨울용 옷 같은 경우도 가격이 뭐 굉장히 저렴하죠. 굉장히 저렴하니까 어, 이런 제품 구입해서 입으면 크게 후회는 하지 않으실 겁니다. 제가 지금 여기 소개시켜 드리는 업체들은요, 어, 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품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제품을 하나씩 보면서 오 이거 좋아요 이거 좋아요 이렇게 할 수는 없어서 그냥 메이커 소개시켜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그 사이트 접속해서 본인이 필요한 것들 좀 보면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말씀드리면, 알리에서 의류를 구입하실 때는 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평소에 다른 메이커 미디움을 입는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미디움을 사시는 것보다는 후기를 좀 보시고요. 후기를 보면 다 이렇게 있죠. 키 뭐 몇에 몸무게 몇인데 사이즈 몇을 구입했고 뭐 조금 작거나 딱 맞는 수준입니다. 이렇게 후기를 보고 사이즈를 좀 가늠을 해서 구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알리 제품 같은 경우는 교환이나 반품이 안 되는 건 아닌데 정말 귀찮거든요. 그러니까 기왕이면 처음 살 때 좀 잘 맞춰서 사는 게 좋습니다. 저도 뭐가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사실 귀찮아서 반품이나 교환을 안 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국내에서 사는 것보다는 그런 게 조금 불편하기 때문에 기왕이면 후기를 좀 잘 읽어 보시고 자신의 그 체형과 좀 맞게, 아 얘는 뭐 나는 원래 M 입는데 지금 후기 보니까 라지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좀 이렇게 판단을 하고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가능하면 이렇게 좀 어, 단순한 디자인을 선택하시는 게 저는 추천드릴게요. 뭐 너무 복잡한 거 말고 좀 이렇게 단순하고 심플한 디자인, 어, 글씨도 많이 안 써져 있고 요런 디자인을 선택하시는 게 후회가 좀 덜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아무튼 첫 번째로 스펙셀, 스펙셀이라는 회사 제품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자, 두 번째 알리 오 대장, 알리 오 대장 특집 두 번째 메이커는 리온이라는 메이커거든요. 알 아이 오 엔, 리온이라는 메이커인데, 이 메이커 같은 경우는 빕숏이 좋다고, 음, 여기 지금 빕숏이 많이 있죠. 이 빕숏의 패드가 좋다고 국내 이제 동호인들 사이에서 소문이 많이 나가지고 굉장히 유명해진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빕숏도 굉장히 많이 팔고, 가격대는 이제 알리바리니까 다 이렇게 비슷비슷합니다. 이십에서 한 삼십 불 정도 사이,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한 삼만 원대 뭐 요 정도 가격들이 대부분이고요. 패드가 좋다고 굉장히 유명한 회사라서 겨울용 융빕 이런 거 구입하실 때도 이 리온이라는 제품 선택하시면은 후회는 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제 주변에서도 어, 이 제품 여름용이라든가 긴 바지 이런 거 입으시는 분들 많이 있거든요. 근데 다들 좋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이 리온도 두 번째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알리 자전거 의류 오 대장 중에 세 번째 추천드릴 메이커는요, 산틱이라는 메이커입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산틱 코리아가 들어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이제 유명해질 만큼 유명해져 가지고 벌써 한국에 총판이 있을 정도로 유명한 회사인데, 어, 여기 보면 또 할인 코드까지 이렇게 발행을 하고 있네요. 이 산틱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자기들의 이름을 달고 본인들의 메이커로 디자인해서 판매를 하는 회사거든요. 그래서 이름은 좀 산틴이 짭 같은 그런 좀 이름이 있긴 하지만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어떤 브랜드를 좀 모방했다, 뺏겼다, 좀 짭이다 이런 느낌은 좀 덜 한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여름용부터 겨울용까지 이렇게 다양한 제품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 산틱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알리 자전거 의류 오 대장 중에서 네 번째 회사는요, 이걸 뭐라고 읽어야 되지? 위키바이크? 뭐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와이케이와이 더블유 바이크입니다. 어, 음, 위키바이크 이렇게 읽어야 되나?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 메이커인데 여기도 이제 뭐 할인 코드 하나 주고 있네요. 근데 이 메이커도 사실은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맨 처음에는 약간 라파의 짝퉁을 좀 만들어내는 회사로 출발을 했거든요.
근데 저도 여기 회사 제품을 장갑도 제가 두세 개를 샀었고 양말도 샀었고 그리고 빕도 샀었고 그랬는데 품질은 가격 대비 충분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 요즘 보면은 이런 제품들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본인들 색깔에 맞게 디자인에 또 너무 라파 짝퉁 안 따라가고 본인들 디자인으로 또 내놓고 있더라고요, 요즘은. 그래서 너무 이렇게 띠 들어간 거, 막 라파 짭처럼 생긴 이런 거 구입하면 좀 그러니까 이런 거 구입하지 마시고요. 약간 이런 식으로 자기 본연의 어떤 디자인을 한 것 같은 그런 제품들 위주로 구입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도 지금 보면 약간 이렇게 띠 들어간 라파 짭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기는 하죠. 근데 품질은 괜찮아요. 품질은 저도 써보니까 품질은 어, 아주 괜찮은 편에 속합니다. 근데 사이즈가 저 같은 경우는 살짝 좀 타이트했거든요. 그러니까 요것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후기 보셔가지고 좀 잘 판단을 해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알리 자전거 의류 오 대장 중에 마지막 다섯 번째 메이커는요, 요즘 좀 많이 입더라고요. 데어비라고 하는 회사거든요. 어, 요즘 유튜버들이 좀 소개를 좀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요즘 조금 많이 입고 뜨는 메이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가격대는 좀 비슷하고요. 다양한 자기들의 디자인으로 다양하게 만들어내고 있고, 최소한 여기는 그래도 또 짝퉁 디자인은 아니에요. 짝퉁 디자인은 아니고 본인들 로고 달고 또 본인들 메이커를 달고 디자인을 해가지고 만들어내고 있는 회사라는 또 장점이 있고, 어, 저는 안 써봤는데 후기 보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대부분 이렇게 알리에서 판매하는 자전거 의류들이 가격은 다 그냥 비슷비슷 거기서 거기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선택하실 때에는 들어가서 디자인이라든가 메이커, 그리고 뭐 얼마나 많이 판매됐는지, 그리고 후기가 얼마나 많은지 이런 걸 좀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어, 요 다섯 개 브랜드 링크 걸면서 그 아래에다가 제 나름대로 추천하는 겨울용 의류들을 제가 또 따로 뽑아서, 또 여러분들이 또 이거 찾아다니면 귀찮으니까 따로 몇 개 뽑아 가지고 링크를 또 달아 드릴게요. 그래서 뭐 막 돌아다니기 귀찮으신 분들은 제가 링크 달아 놓은 거 그냥 뭐 구입하셔도 되고, 아니면 제가 링크 달아 놓은 위주로 구경하셔도 되고 뭐 그럴 것 같습니다. 이제 날씨가 좀 추워지고 겨울이 되고 있으니까 다들 조금 더 조심해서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이렇게 추울 때 낙차하거나 넘어지면 훨씬 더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조심히 타시고 사고 없이 올 시즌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좋은 소식 전해드릴 테니까요. 뭐가 있죠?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조피디였습니다. 안녕.